우석 화이팅!
왜? 왔어? 날씨 좋다.
어저께 고민 고민하다가 AGP 프로쇼를 출전 확정을 짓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복 유산소 45분 마쳤고요. 오늘 하루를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무탄 중이라 몰골이 말이 아니죠. 최선을 다해, 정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틸라피아랑 계란입니다. 탄수화물 없이 계란이랑 틸라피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야채 고마워요. 물을 하루에 12리터 먹고 있습니다. 배가 1도 안 불러요. 두 번째 끼니 계란 250에 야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회까지는 한 일주일 남았고요. 저도 지금 다이어트를 급하게 하는 상황이라 한 10년 만에 무탄수화물을 해봐요. 몸에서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탄은 해보신 분들은 알지만은 제 힘이 없습니다. <laughs> 이거 먹고 준비하고 운동 갈 건데, 운동도 보통이 아닙니다. 운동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부스터 반에 반 스푼만. 이게 제가 일주일밖에 안 남아가지고 카페인을 너무 과하지 않게, 그리고 미네랄 5방울, 글루타민, 오빠 갔다 올게 마누라. 갔다 올게요. 짜잔.
찍고 가?
응?
찍고 가?
잘 찍으려 했어?
안녕하세요. 화이팅.
킹!
준비해요?
네, 딱 준비하고 나와. 손석호라는 동생이랑 세혁이 형님 응원 가려고 광명 아이벡스로 가고 있습니다.
얼굴이 쪼그라들고 있네.
그래서 뭐 대회 일주일 전에 돌아다닌다고 뭐 컨디션이 뭐 이런 거 말씀하지 마십시오. 죽겠습니다. <laughs> 대회 전에 돌아다니는 힘이 있네 막 이런 사람도 있잖아.
뭐야? 힘내서 가는 거지.
제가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도리. 아이벡스 도착했습니다.
도착.
좀 늦었는데 올라가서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 바쁘지? 다 나왔어. 잊어버릴 뻔했네.
<laughs> 나 잊어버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로 축하드립니다. 아, 중국 사람이구나. 네. 중에다가요? 알겠습니다. 잘 지내십시오. 아, 형님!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좋아.
형님, 아, 좋아, 좋아, 좋아. 커피숍 들어온 거예요?
어,
저번에 여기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녕하십니까.
형, 나 맛있다 먹고 있어.
아, 역시 잘 보고 있어. 닭 안 먹는데 원래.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내가 따줘?
Relax, quarter turn to the right.
은석 화이팅!
Double bicep.
세혁이 형 멋있다!
네, 선수 단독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좀 이름 말씀하시죠.
안녕하세요. 찍은 거 아니죠? 아니요. 네, 보이면 지워드릴게요. <laughs>
아, 형.
며칠 전에 집에서 우리 본 거 같은데?
그러니까 형님 같이 봤지, 유튜브 봤지.
그치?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네, 반갑습니다.
<laughs> 유튜브 보고 있었어요.
네네네. 촬영하고 있어? 네.
브이로그 찍고 있습니다, 형님.
아, 브이로그야? 그냥 자유롭게, 자유롭게 아니면 뭐 진행군으로 해?
네.
지난 상관없어요.
잘.
조만간 형님 막 모시려고요, 제 채널에.
네, 아, 우리 또 우리 준호, 예, 많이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와, 형 이렇게 방송쟁이 됐어요?
그래?
<laughs> 야, 저 다음 주 대회 시작이거든요.
<laughs> 어떻게 지내 요즘에? 다음 주에?
네. 준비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네.
자, 그래 그래.
한번 고생하셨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네,
나중에.
다음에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네.
어디 갔어요? 우리 방순이 씨. 배를 많이 나갔네. <laughs> 사람들이 이제 인정하네. 실물이 훨씬 이쁘다는 걸. 우리 마누라. 그러니까 못 찍었네. 뭐 그런 건 못 찍어.
베이글이 잘 나가나 봐요.
그래서 다 나갔네. 저희 와이프는 빵을 참 사랑합니다.
저는 무탄수화물 중이고요. <laughs>
네, 맛있게 먹어줄게.
네, 맛있게 먹어주세요. 하나만 사?
아.
오늘 고생했어요. <laughs> 오자마자 와이프가 식단해주고 있어요. 오늘 네 번째 식사입니다. 아까는 운동 끝나고 좀 늦어가지고 프로틴 마셨어요. 뒤에 보고 지나갔는데, 네, 틸라피아랑 계란 그리고 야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식사 마치고 제가 대회 준비를 오래 했잖아요. 진짜 한 거의 11년, 12년 가까이 대회 준비를 했는데 무탄수화물을 3일 이상 가본 적이 없는데 오늘 3일차거든요. 이번에 5일차까지 갈 것 같은데 제가 웬만하면 힘들단 말 안 하는데 진짜 좀 많이 힘드네요. <laughs> 그래도 정말 최고의 몸? 최고의 몸이란 말보다 내 자신이 납득할 만한 수준의 다이어트 그리고 몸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한 끼 남았고요. 운동도 이제 유산소 한 번 더 타야 돼요. 아까 운동 유산소를 못 타서.
알겠어요.
내일도 오늘 푹 쉬고 지금 밤 10시인데 한 끼 더 먹고 일찍 자고 내일 또 일찍 일어나야 돼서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잘 못 이해한 것 같은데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 레즈고 하시죠.
네. 뭐 먹고 싶어서 자꾸 뒤적여요? <laughs>
다이어트는 습관이야. 먹을 게 없어도 냉장고 계속 보는 거. 오늘 일찍 잘까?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안녕.
아침부터 정신없이 준비하느라고 이제 카메라 켰네요. 아침 일어나서 운동하고 도시락 싸고 오늘도 와이프가 서울까지 같이 가줍니다.
1일 매니저입니다.
네.
이제 우면산 터널 지나갑니다. 띵띵. 통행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에 그 촬영 이후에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니요. 피곤하시죠? 멋있어지셨.
오빠 이거 챙겨줬는데 이렇게 적어주셨어.
아, 예. 아, 귀엽네.
<laughs>
근데 벌써 오빠?
어? 그 바지야?
응, 이 바지. 배고프겠는데, 자기?
배고파.
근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따 뭐 사가면 돼.
나 배고픈 시간 지났어. 속쓰리겠는데?
배고파.
그러니까. 시켜놔, 일로, 주소로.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칼퇴네, 칼퇴. 칼퇴.
오늘 또 한 끼 차에서 먹고 집으로 갑니다. 박 기사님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박 매니저야.
박 매니저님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식사하십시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잘 먹겠습니다.
아빠 오셨다. 아빠 오셨다. 아빠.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운동 잘했어? 피곤하겠다. 고생하셨습니다.
하!
하, 비 와?
비 안 와. 곧 올 것 같아.
응. 있어요. 까미 언제 거기 가서 누웠어?
알았어, 나.
<laughs>